봄철 주택 성수기를 맞아 부동산 시장이 기지개를 켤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부동산 협회는 갈수록 치열해지는 경쟁 탓에 월세 가격이 폭등하면서 높은 임대료에 지친 사람들이 주택시장에 되돌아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협회에 따르면 올 1분기 광역 토론토 임대 가격은 전년과 비교해 15% 뛰었습니다. 이 기간 시장에 나온 임대 매물이 10% 증가했지만 임대 경쟁은 식기는커녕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one bedroom 월세는 $2,474, two bedroom은 $3,162까지 오르며 1년 전보다 9% 넘게 뛰었습니다. 이렇게 큰 폭으로 오른 콘도 월세는 모기지 이자율 상승에도 불구하고 이젠 한 달 모기지 액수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월세에 지치고 내 집 장만이 투자 가치가 높은 자산이라고 여기는 구매 예정자들이 다시 시장에 나올 거라는 겁니다. 덕분에 주택시장이 다시 활기를 되찾을 것으로 예상했으며 특히 콘도 거래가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협회는 전망했습니다. 다만 현재로서 명확한 시기는 알 수 없다며 올해 안에 거래가 증가하고 가격도 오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광역 토론토의 콘도 거래는 아직은 지난해 절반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전년의 43%, 평균 거래 가격도 70만 566달러로 11% 낮고 콘도 거래 3건 중 2건이 토론토지만 평균 가격은 10% 하락한 72만 6,664달러입니다. 한편 캐나다 모기지 주택공사 역시 높은 임대료와 주택 공급 부족을 우려하며 올해 말쯤 가격이 다시 상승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공사는 전국의 주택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며 바닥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올해 주택 착공이 32%까지 감소하면서 이르면 3분기, 늦어도 4분기에 가격이 다시 오르기 시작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한국 입국 절차가 간소해집니다. 지금까지는 내국인과 외국인 모두 신고하고 세금 낼 물건이 없어도 무조건 휴대품 신고서를 제출해야 했지만 다음 달부터 사라집니다. 이는 입국과 납세 편의를 위해 지난 3월 말 정부가 발표한 내수 활성화 대책의 후속 조치로 예정보다 2달 앞당겨졌습니다. 이에 따라 5월 1일부터 입국장은 세관 신고 없음 또는 세관 신고 있음 통로로 운영되고 신고할 물품이 없는 입국자는 별도로 신고서를 작성하지 않고 신고 없음 통로로 입국하면 됩니다. 신고 대상은 면세 범위인 $800 초과 물품이나 $10,000 초과 외화, 별도의 검역이나 반입 금지, 또 세관 확인이 필요한 물품들입니다.
이들은 신고서를 작성하고 세관 신고 입승 통로로 입국, 모바일이나 종이 신고서를 제출한 뒤 세관 검사대로 이동, 세금 계산 후 종이 고지서를 받고 납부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는 7월부터는 이 신고 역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관세청 모바일 앱으로 과세 대상 물품을 신고하면 고지서 발급부터 세금 납부까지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합니다. 또 모바일 신고를 하면 공항에서 물품 검사 과정을 받지 않아도 되고 납부할 세액까지 자동으로 알 수 있습니다. 대신 관세청은 입국자에 대한 사전 정보 분석을 강화해 탈세 목적의 불성실 신고자 또는 마약이나 총기류 등 불법 위해 물품 반입자 등은 엄격하게 단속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이번 조치로 연간 4,300만 명에 이르는 입국자의 신고서 작성 불편이 해소되고 외국인 관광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외여행이 잦아지는 가운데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서 홍역 감염자가 확인됐습니다. 여행을 다녀온 뒤 홍역에 감염된 사례가 확인되자 토론토 보건당국은 바이러스 노출 병원을 공개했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홍역 바이러스는 4월 14일 밤 11시 15분부터 다음날 새벽 3시 30분까지 토론토 웨스턴 병원 응급실 대기실에서 또 15일 새벽 1시 40분에서 오전 5시 40분까지 같은 병원 응급실에서 노출됐습니다. 18일 오후 12시 30분에서 5시 사이 하버프런트 애플트리 메디컬 클리닉에서 또 19일부터 21일 사이에는 토론토 제너럴 병원 응급실 신속평가센터와 열대성 질환 및 면역 결핍 클리닉 대기실, 채혈 및 진단검사센터 등이 노출 가능 지역입니다. 이와 관련해 노출 장소와 정확한 시간은 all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국은 이곳을 방문한 시민들은 의심 증상을 살필 것을 강조했습니다. 먼저 자신이 홍역 예방 백신을 맞았는지, 과거 홍역을 앓았는지 등을 확인하고 고열이나 기침, 콧물, 충혈된 눈, 4일에서 7일 동안 붉은 발진이 지속되는지 봐야 합니다. 특히 1세 미만과 임산부, 면역이 약한 사람들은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당국에 알려 지침을 들어야 합니다. 홍역 잠복기는 7일에서 21일로 증상이 감지되면 병원이나 가정의에게 전화해 홍역 가능성을 알리고 직장이나 학교는 가지 말아야 합니다. 전염성이 매우 강한 호흡기 감염병 홍역은 최근 인도와 중동, 아프리카 등에서 다수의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당국은 해외여행을 계획한다면 여행 전 홍역 예방 백신을 두 차례 모두 맞아야 하고 손 씻기와 기침 예절 지키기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캐나다에선 한 차례 접종에 그친 1970년에서 1996년 사이 출생자가 홍역에 매우 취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 토론토 총영사관이 수표와 개인정보 유출 사기 피해 사례를 공개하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영사관에 따르면 유학생 A씨는 인스타그램 사진을 보고 인물화 모델로 사용하고 싶다는 범인으로부터 그림 구매 비용으로 수표 $2,000를 보낼 테니 입금하고 모델료 $600를 뺀 나머지 $1,400를 송금해 줄 것을 요청받았습니다. 이에 수표를 입금하자 범죄 관련이라며 은행 계좌가 동결돼 피해를 입었고 며칠 후 수표 입금액도 빠져나갔는데 이 과정에서 범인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해야 했습니다. 앞서 또 다른 피해자는 돈을 송금한 뒤 수표가 가짜로 변명돼 상당한 피해를 입기도 했다며 특히 유학생은 가짜 수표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영사관 측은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 런던에 사는 P씨는 아마존을 통해 물건을 구매하던 중 거래 과정에서 발생된 문제를 문의하기 위해 인터넷에서 검색한 아마존 콜센터로 전화를 걸었고 이후 원격 조정이 필요하니 앱을 설치하라는 안내에 따라 핸드폰에 앱을 설치한 뒤 본인이 알지 못하는 기프트 카드 구매 등 부정결제가 진행되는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캐나다 국내 경제 성장세가 전문가 예상치를 밑돌며 둔화했습니다. 오늘 연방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2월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연율 0.1%로 전달 0.6% 상승해서 0.5%포인트 낮아졌습니다. 4분기 제로 성장에서 올 초 다시 반등하는가 했는데 도소매와 운송 및 창고, 제조업, 창업에 더해 예술, 레크레이션 분야와 숙박 및 식음료 분야까지 모두 감소하며 2월 들어 다시 둔화했습니다. 제조업과 농업 및 산림 등도 줄어든 가운데 반대로 정보, 문화와 금융 및 보험, 전문과 기술직, 교육 분야, 건설과 유틸리티 등은 증가했습니다. 통계청이 3월에도 경기가 성장하지 않을 걸로 전망한 가운데 앞서 지난 1월 올 한 해 국내 경제가 1% 성장할 것으로 예측한 연방중앙은행은 최근엔 1.4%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욕에서 총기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어제 오후 5시 30분 알렌 로드와 로렌스 웨스트 인근인 버나 드라이브와 플레밍턴 로드에서 총상을 입은 20대 남성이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다행히 생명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장에서 여러 개의 탄피를 발견하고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은 남성 용의자 2명을 쫓고 있다며 신장이 175에서 183cm 사이인 이들 중 한 명은 범행 당시 파란색 재킷을 입었고 또 다른 한 명은 회색 재킷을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정부가 전과 기록으로 취업이 어려운 이들을 대상으로 취업 지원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정부는 전과 기록으로 취업이 불가능해 다시 범죄를 저지르는 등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며 이들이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1,200만 달러를 투입해 전과 기록을 가진 2천여 명에게 기술교육과 멘토링, 정신건강관리 서비스, 일자리 알선 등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건설과 제조, 서비스 분야 등을 중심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해 취업을 돕는 동시에 인력 문제도 해소할 수 있을 걸로 정부는 기대했습니다.